안녕하세요. 댕스쿨 훈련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이름이 뭐예요?
바래예요.
바래요.
네.
바래 몇 살이에요 지금?
6살 추정이에요.
6살. 배변 패드 연습부터 할 거예요.
네.
유인물 한번 보세요. 자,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한번 읽어보시겠지만 다시 한 번만 숙지를 좀 해주세요. 진행하는 방법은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말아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네.
자, 패드를 여러 장 깔 거예요. 근데 패드를 어떤 방식으로 까냐, 일단 한 장 가지고 연습을 보여드릴게요. 바래가 패드를 잘 올라갈라나? 자, 이게 뭘까요? 배변 패드예요. 자, 처음에는 이 친구들이 배변 패드에 친하지가 않아요.
네.
자, 화장실은 제일 첫 번째, 편해야 돼요. 만약에 보호자님께서 화장실을 가셨는데 화장실이 불편해요.
네.
소리도 막 나고 되게 불안한 상황이에요.
네.
배변 활동 잘 하실 수 있으실까요?
아니요.
안 되죠.
<laughs> 네.
개들도 똑같아요. 배변 장소가 되게 편해야 돼요. 그렇게 편하게 인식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친구들한테 물론 간식을 가지고 조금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어휴, 간식 먹고 싶어. 일단은 간식 하나 가지고 여기다 올려줄 거예요. 한 번 더 줄게요. 집중을 너무 하고 있는데 자리를 못 잡으면은 밖으로 한 번 더 주세요.
네.
어쨌든 훈련은 반복이에요.
네.
패드에서 한 번 더 주고요. 한 번 더 줄 거예요. 옳지. 자, 이런 식으로 패드가 재미있는 곳, 즐거운 곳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해야 돼요. 제일 기본이긴 해요.
네.
자, 이런 방식으로 패드와 친하게 하는 방법을 숙지하신 다음에는 이 패드를 집안 곳곳에 두는 거예요.
네.
왜? 이 친구가 아직은 어디서 배변을 해야 될지 몰라요. 자기가 좋아하는 곳을 찾겠죠.
네.
예, 그걸 우리가 찾아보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 있어서 간식을 주고 있으니까 여기선 잘 하겠지만 막상 배변을 할 때 되면 <laughs> 어디서 쌀지 몰라요.
네.
그러니까 지금 조금 펼쳐볼게요.
네.
한 장만 더 주시겠습니까? 자, 화장실 하나 더 보고요. 바래가 배변을 할 만한 곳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곳에 펼쳐주세요. 어디 있을까요? 또?
베란다 쪽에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제가 베란다 앞에 하나 펼칠게요. 바래가 패드 위에서 하나씩 먹을 수 있게 어디도 가볼 거예요. 배변 타이밍은 보통 밥 먹은 다음, 물 먹은 다음 보통 이렇게 두 번 보시면 돼요. 물론 중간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아이들이 먹자마자 30분 이내에 배변을 봐요.
네.
그러니까 그 타이밍에 맞춰서 훈련을 조금씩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네.
배변 훈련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내지 않는 거예요. 배변은 특히 중요해요. 혼을 내게 되면 아이들이 여러 가지 반응을 보여요. 변을 안 싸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변을 싸서 숨기려고 먹어버려요.
아, 네.
그렇게 돼요. 그 먹은 거 가지고 핥으면 기분 이상하겠죠?
아, 네.
그래서 배변은 그 자리에 못했다고 해서 혼내는 게 아니라 제일 빠르게 그 자리를 정리를 해주시고요.
네.
또한 배변 패드 역시 항상 깨끗한 걸로 바뀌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깨끗해야 이 친구들도 배변 패드가 깨끗해야 거기다 볼일을 봐요. 자기가 배변을 본 게 남아있으면 거기서 배변을 잘 못 봐요. 직접 해보실 거예요. 아까 제가 바래한테 패드 연습시킨 거 있죠?
네.
자, 그거를 직접 해보실 거예요. 바래, 이리 엄마랑 해야지. 아저씨 말고. 자, 물론 간식은 항상 바로바로 제공할 수 있게 손에 쥐어주세요. 자, 아까도 했던 것처럼 발에 패드 위에 가볍게 몇 개 주시고요. 거기서 너무 앉아있으면 바깥으로 한 번씩 유인을 해주세요. 발에 콜 해주시고요.
바래. 바래. 나도 있어.
자, 중요한 거는 뒷발까지 완전히 올라와야 돼요.
네.
조금, 그렇죠.
옳지.
패드 한번 주세요. 그렇죠.
옳지.
자, 일단은 이번 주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네.
몇 가지 주의사항을 당부드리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깨끗하게 바꿔주시는 거, 그리고 패드를 곳곳에 좀 잘 배치를 해주세요.
네.
이 친구가 지금 잘 싸는 곳, 그 위에다는 무조건 패드를 놔야 되고요. 혹시나 또 모르니까 그런 곳들 패드를 몇 군데 더 놔서 아이가 충분히 패드를 인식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자, 다음 주에는 복습을 할 거예요. 이게 배변 훈련이 단기간에 되는 훈련이 사실 아니에요.
네.
아마 반려견도 훈련 중에 가장 오랜 시간을 공을 들여서 해야 되는 게 이 배변 훈련일 거예요.
네.
훈련사들이 꽤나 힘들어하는 것들 중에 하나긴 한데, 다음 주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에 한 거 복습을 하고요. 되는 거, 잘 된 거, 또 안 된 거 확인해서 한 번 더 진행을 할 거예요.
네.
아마 빠르면 3주차 걸 좀 땡겨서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요번 주 했던 거를 조금 더 강화시키는 방법으로 복습을 할 거니까 조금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동안에는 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체벌하시면 안 되고요. 혼내셔도 안 돼요.
네.
배변에 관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잘했으면은 꼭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교재 꼭 보시면서 이 체크리스트들 꼭 체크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메모란이 있어요.
네. 네.
교육 진행하시면서 드는 생각이나 필요로 하신 것들 아니면은 어떤 방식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직접 적어 놓으시면 제가 다음 주에 와서 조금 반영을 해볼게요. 네.
네.
오늘 교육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